네, 안녕하세요. 휘투어스입니다. 네, 오늘은 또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네, 지난번에 제가 이벤트를 하나 걸었습니다. 다걸어브라켓 관련 이벤트인데요. 다걸어브라켓 저는 이렇게 활용합니다 라는 이벤트였고요. 아무래도 제가 직접 쓰는 것보다는 많은 여러분들이 쓸 때 조금 더 많은 아이디어들이 나올 것 같아서 이벤트를 걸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시진 않았지만 그래도 몇몇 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고요. 네, 이 이벤트 참석해 주신 분들은 상품이 있었죠. 네, 어떤 분에게 상품을 드릴지는 또 영상 후반부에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걸어브라켓 활용하고 계신지 한번 보러 가시죠. 고고! 네, 일단 총 10분 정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그 10분들 어떻게 쓰고 있는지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참여해 주신 분입니다. 네, 여러 가지 고리와 스트랩 행거를 가지고 옷과 베개 여러 가지 LED 등을 자석 형태로 붙이고 떼어놓은 손잡이는 이쪽에 모서리에 걸어 가지고 손잡이 역할이나 수건을 걸어두는 용도로 쓰시고 있다고 이렇게 메일을 주셨어요. 보시면은 본연의 역할인 옷걸이로 쓰시고 계시고, 원래 그전에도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걸이들이 있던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거를 여기에 있는 것처럼 다걸어 브라켓에다가 옷도 걸고, 이런 자석 형태의 등도 걸고 여러 가지 각종 걸이들을 가지고 비계까지 걸었습니다. 네, 이렇게 본연의 다걸어브라켓 역할을 다 하고 계시고요. 네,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네, 다음으로는 코코 사장님이신데 어느 날 우연히 저한테 <laughs> 카니발에도 맞냐고 설치가 가능하냐고 한번 제 차도 볼 겸 와주셨는데, 코코 사장님께서 어떻게 쓰고 계시냐면은, 먼저 이분은 카니발이고요. 카니발에도 이렇게 다걸어 브라켓이 맞는지를 제일 먼저 와서 제 차에 있는 거를 달아서 한번 걸리는지를 보셨고, 주문을 하셔서 이렇게 쓰고 있다고 공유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저랑 똑같이 등을 이런 식으로 걸어 주셨고, 여기에 자석 형태의 또 등을 이렇게 붙여 주셔서 이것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또 한 구독자님이 사진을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셨는데, 다양한 이제 스타리아 <laughs> 뒷면 구조가 나오죠. 이렇게 뒷부분에 이렇게 예쁘게 엠보싱까지 되신 분인데, 이렇게 다걸어 브라켓을 걸어서 이런 가방 형태의 것을 걸어 주셨어요. 이렇게 제가 우연히도 이렇게 네모난 사각형 <laughs> 구멍을 뚫어 놨는데, 이렇게 이런 부분을 활용해서 이렇게 세면백인가 아니면 의자인가 이런 것들을 하나를 걸어 주셨습니다. 다음 구독자님은 저 유튜브 채널에 굉장히 댓글을 많이 주시는 분인데, 알고 보니까 숨은 자작 고수십니다. 이쪽에 보시는 이런 세면대나 이쪽에 보시는 뒷부분에 있는 캠핑 박스 형태로 있는 형태를 스스로 다 만드셨다고 자작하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기 냉장고, 전자레인지, 이런 부엌 이런 게 다 이 뒤에 싣고 다니고 계시고, 앞부분에도 이렇게 제가 했던 의자 반만 돌리는 형태의 것을 하셨네요. 그런 부분도 재밌게 해주셨네요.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이 제일 먼저 이 부분에 손잡이가 겹쳐서 낄 수 있다는 걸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대신에 여기에 있는 것은 스크류가 원래 달린 것보다 조금 더 긴 걸 쓰셔야지만 가능하긴 한데, 아마 원래 거보다 1cm 정도 더 긴 거 꽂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래 쓰시던 손잡이도 겹쳐서 달 수 있다 라는 거를 하나를 또 공유 주셨고, 이 부분도 보면은 철판떼기인 게 장점인 게 이런 자석이 잘 붙어서 앞면도 뒷면도 자석을 다 붙이셔서 앞뒤를 다 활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또 스타리아인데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저한테 공유를 주셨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도 공유를 드렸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분이 가져가셔가지고 멋있는 상부장을 만들어 보신다고 해요. 그거 오면은 제가 공유를 드릴 테니까 그것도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스마트 스토어를 열었거든요. 스마트 스토어에 열었던 것들 중에 또 하나의 좋은 부분이 있어서 제가 공유를 드리는데, 아무래도 쇠 부분이다 보니까 라운드가 지게 처리를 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분은 이렇게 차량 풍절음 고무를 끼워 가지고 돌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이 부분이 안전하게 될 수 있도록 하셨고, 이 부분은 진짜 제가 봐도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검은색 말고도 여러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조금 더 컬러를 예쁘게 꾸밀 수 있는 걸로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거나이저를 또 거셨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구멍들 외에도 이렇게 이 목 부분에 있는 부분을 활용해서 오거나이저라고 이렇게 다양한 수납용품을 걸 수 있는 이렇게 천 형태로 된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걸어 주셔서 더 다양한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네, 이 부분도 굉장히 공유 드릴 만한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유튜버 하시는 분이세요. 네, 오늘의 차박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고 계신 분인데, 이분은 저한테 문의를 하고 사셨는데 테라칸 유저입니다. 확인해 봤을 때 맞지 않은 것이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다걸어 브라켓을 사셔가지고 테라칸에 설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인 손잡이에 한 건 아니고 이렇게 천장 부분에 했는데, 그거는 이제 이분의 유튜브 들어가시면 이 차박 꾸미기 코너에 이렇게 테라칸에 달아봤다는 내용으로 있으니까 한번 구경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이 부분 또 이분은 또 특징이 여기 보시면은 엄청 큰 바구니를 다셨어요. 바구니를 다셨는데 이렇게 뭔가 집에서 쓰고 있는 바구니 같은 걸 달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또 보시면은 쇠로 된 이런 형태의 것들을 양쪽에 이렇게 달아서 그거를 활용해서 이런 바구니를 다셨어요. 네, 이렇게 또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네, 좋은 정보일 것 같아서 또 공유를 드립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이제 라쿤을 타고 다니신다면서 저한테 전화로 이렇게 이것저것 물어보시던 구독자님이 있는데요. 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부족하시다면서 이렇게 연락을 주셨는데, 이분도 이렇게 다걸어 브라켓을 쓰시는데, 여기 네모 형태의 구멍에다가 이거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시에라 컵이라고 하나요? <laughs> 네, 제가 그런 거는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런 주방 가구들도 이렇게 컵이나 이런 조리용 도구들도 쉽게 걸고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디귿자로 생긴 걸이도 이 네모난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거실 수가 있다는 거, 한번 더 공유를 드리고요. 네, 다음 구독자님 내용을 볼게요. 네, 다음 이제 세 분 정도는 다걸어 브라켓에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을 다신 분이에요. 네, 이것도 원래는 다걸어 브라켓만 공유 드리려고 했는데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 다신 분도 좀 좋은 게 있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이분도 이렇게 천 형태의 오거나이저 형태를 단 것도 있고요. 지금 다걸어 브라켓에 이렇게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을 달았음에도 이런 구멍에다가 다양한 것들을 걸고 계셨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있는 것과 이쪽 부분에 있는 것을 뒤에 자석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이 오거나이저를 거셨어요. 그래서 뭔가 딱 여기에만 거는 게 아니라 이 옆에 것까지 같이 연계를 해서 하셨다는 점이 어느 정도 공유는 드릴 법해서 공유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분은 저랑 똑같은 형태의 고무나무와 목봉을 이용해서 선반을 다셨네요. 일단 이런 거 있다는 거 한번 공유를 드리고자 하고요. 이분은 이제 저와 같은 차량을 타시는 유로밴이신데 유로밴이 이런 아래쪽에 있는 상판이 대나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쪽 부분도 대나무 재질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깔맞춤을 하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분은 또 특이한 게 이 뒷부분에 위에다가 이렇게 고리들을 달아가지고 요 아랫부분에 뭔가 이렇게 좀 이게 너무 기니까 이쪽에 다신 것 같아요. 이렇게 활용도 가능하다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또 다른 거는 보시면은 정중앙에 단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두 칸, 한 칸씩 시프트 하고 다신 거는 이쪽에 있는 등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신 것 같아요. 예전에 저는 여기랑 여기에 달되 이 판 자체를 이렇게 시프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 공유를 한번 드리고자 하고요. 또 다른 구독자님인데요. 이분도 굉장히 아래쪽 보시면은 정리정돈을 엄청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저랑 성격이 비슷한 것 같은데요. <laughs> 보시면은 이분은 또 이제 이쪽에 멀바우 나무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나무를 넣으셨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고무줄들을 이렇게 넣었어요. 이 고무줄들을 왜 넣었냐고 제가 한번 여쭤보니까 여기 물건들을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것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무줄을 활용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무줄을 이렇게 걸어 줘 가지고 이렇게 칸도 나누고, 물건이 움직이지 않게도 하는 것들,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구독자님 보시면은 아래쪽에 있는 선반, 아래쪽에 있는 이 가구들하고 위쪽에 있는 이 선반하고 또 이분은 또 3열에 다신 것 같아요. 3열에도 이렇게 뒷부분에 가구가 있는 분들은 3열에 이렇게 달아서 어느 정도 이게 대략 한 10cm 정도 앞으로 나오거든요, 이 브라켓에서. 그래서 이쪽이랑 어느 정도 높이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앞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다 해서 한번 공유를 드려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네, 아무래도 저 혼자만 생각한 것보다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지 않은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아직은 제가 미천하기 때문에 <laughs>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우야호님하고 아무래도 이 상품에 대해 논의를 했었는데요. 상품은 한 분에게 몰아드리기보다는 일단 1차적으로 스타벅스 상품권 5만원권을 걸었었는데 그거를 다 나눠서 참여해주신 모든 분에게는 5,000원짜리, 제가 5,000명이 됐기 때문에 <laughs> 5,000원짜리 쿠폰으로 다 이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 상품이 있었죠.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 그것은 제가 우야호님하고 세 분을 뽑아 가지고 제 커뮤니티에 세 분의 사진을 올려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서 내 맘대로 선반 브라켓을 가져가실 주인공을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간간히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이벤트성으로 공유를 받아서 한 번씩 공유를 드릴 테니까요. 쓰시면서 여러 가지 개선하면 좋을 것이나 여러 가지 피드백들이 있을 텐데 주저하지 마시고 제 이메일이나 오픈 카톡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또 메신저 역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